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우. 화이트 스노우.
와, 초코똑똑.
이거 승재가 사줬어요. 엄청 커.
배고파.
아니, 이렇게 티셔츠를 맞춰서 똑같이 우연히 안 맞췄는데 이렇게 맞춰서 입고.
응, 안 맞췄는데 맞춰서?
아,
우연히 같은 걸 입었다.
우연히 같은 걸 입었어. 근데 그런 적이 진짜 많았잖아.
맞아. 난 이 옷이 제일 좋은 것 같아.
그래?
이게 뭔가 시원하고 땀 냄새도 좀 덜 나고, 그리고 일단 하프가 써 있어서 좀 이제 런웨이들의 기를 죽일 수 있.
아, 맞아. 우리 파랑색 티셔츠도 하프 써있잖아. 서울신문 하프 마라톤도.
걔 근데 약간 좀 티가 덜 나. 오른쪽에 조그맣게 적혀 있고 앞뒤로는 없잖아.
아, 맞아.
얘는 뒤에서도 이제 볼 수 있어.
아, 야채야? 그게 다?
옆에 앞에 야채 쫙 있고 그 오른쪽에는 딱 약간 오븐으로 구운 옛날에 무슨 닭이지?
배?
그 오븐으로 아 굽네 굽네.
굽네 치킨?
근데 소스에다가 딱 찍고 피망에 오이에 약간 무순 같은 거.
아, 피망 오이 무슨 양념은 안 돼 있고 그냥 야채?
당근 없고. 근데 소스가 있는데 소스 진짜 맛있어.
아, 순살인 거지.
딱 감튀까지 먹으면 될 듯. 응, 진짜.
어. 저번에 그 미국 갔다 미국 샌프란 아니 샌프란이 아니고 그 센트럴 파크에서 러닝했다는 분 있잖아.
바쁘군. 어.
근데 그분이 미국 초콜릿을 사오신 거야. 그래서 내 자리 우리 사업부가 완전 다른 층에 있었는데 서프라이즈로 초콜릿을 하나 주고 가신 거야.
음. 오.
호다닥 이렇게.
러닝 동호회분?
어,
러닝 하는 사람들만?
그 운영진.
아.
그래서 주고 가셨는데 나 그때 막 횡하게 막 이러고 노트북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슬님 이러면서 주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오, 감사합니다 이러고 너무 바빠서 또 밖에까지 못 내려보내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어제 막 말씀하시는데 한슬님 요즘 많이 바쁘세요?
아, 맞아 맞아.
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왜요? 이러니까 그때 가서 보는데 눈이 동태눈처럼 <laughs> 갱 해가지고 자기를 바라봤다면서.
괭. 괭. 자, 저희는 치킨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아, 너무 맛있겠다. 단백질 보충, 단백질 보충, 단백질 보충, 단백질 보충.
오, 잘 나왔는데?
아, 그렇게 하면 안 돼.
알았어. 짠.
짠. 대박이다.
완전 그냥 한술이 맞춤면이야.
일월수목원에 가고 있는데, 아, 오늘 KT랑 랜더스랑 그 단판, 그 가을 야구를 가냐마냐 하는 단판해지는 경기가 있는데 다 매진입니다.
실패했습니다.
시도도 안 했잖아. <laughs>
회식하느라고.
새로 고친 무한 리필. 다이소를 왜 찍는 거야?
길거리에 다이소가 엄청 크게 있습니다.
다이소를 왜 찍는 거야, 도대체?
이곳은 일월수목원 가는 길입니다.
뭐 수원 홍보대사야?
오, 잘 나오네요. 10월에 갑니다. 10월에 일월수목원. 그럼 11월인가?
슬슬 배고픈데? 자기 뭐 먹었는데? 점심 먹었어?
어.
아니, 점심 만나는데 점심을 먹었어?
1시 2시면 점심 먹고 만나는 거지.
1시에 만난 거지. 1시에 만났잖아.
점심이 12시인데?
점심시간 1시지.
12시야.
1시지. 그래서 배가 안 고파가지고. 나도 안 먹어! 나 다이어트 할 거야!
유튜브 각. <laughs> 카페에 빵 팔 거 아니야?
빵은 별로 안 먹고 싶은데.
이따 봅시다. 카페 가서 빵을 안 먹은 적이 없어요.
오. 이건 뭐지? 아카시아.
헐, 코알라다. 코알라.
골든 600만. 코를 후비고 있습니다. 와, 선인장. 유럽 여행 오신 것 같네요. 날씨 좋다.
의자.
체어.
근데 데이트 장소로 한적하니 좋다.
뭔가
사람도 많지 않고. 날씨.
도심에서 벗어나 한적한 느낌.
응. 봐봐. 당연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래 조심해. 밀어줘?
아니.
땅 안 닿게 조심해.
멀미나.
<laughs> 늙었나봐.
멀미나. 멀미가 너무 나는데?
나도 이제 그네 멀미 나서 못하겠더라. 오우, 잘 탄다.
맛있어.